0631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서울옥션입니다. 서울옥션, 은 동사는 미술품 경매 사업 등을 목적으로 1998년 12월 30일에 설립됐으며 2008년 7월 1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동사는 소장자로부터 위탁받은 회화, 조각, 도자기 등 미술품을 경매나 중개를 통해 판매하거나 당사가 직접 취득한 미술품, 재고을 개별 판매 방식 등을 통해 판매. 동사는 본사 외에 강남 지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2008년 11월 장흥에 추가로 2011년 6월 관훈동, 2014년 9월 장흥에 보관고를 설치, 기업 개요 대시 미술품 등의 경매, 중개 및 직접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국내 미술품 경매 시장 점유율 1위를 나타내고 있음. 대시 홍콩 소재의 미술품 경매법인인 솔옥션 홍콩 LTD를 주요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대시 홍콩이 세계 미술시장의 중심지로 급성장함에 따라 인지도를 높이고 고객과의 접점을 확대하기 위해 2018년 2월 홍콩 전시장 4+ 사인을 개관함. 재무 대시 하반기 경기 부진 및 고금리 영향에 따른 투자 심리 위축으로 미술품 경매 시장이 위축된 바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되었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율 상승, 인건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크게 하락, 영업수지 저하, 법인세 비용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도 크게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소비심리 부진으로 미술품 판매 위축과 경매 시장의 낙찰률 하락이 예상되는 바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6월 9일 기준 장마감 서울옥션의 시가총액은 2,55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서울옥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359위입니다. 서울옥션의 상장 주식수는 1777만 4267주입니다. 서울옥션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서울옥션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마이너스 31.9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69.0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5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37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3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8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02배, 7,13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69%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억 원, 197억 원, 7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27억 원, 160억 원, 45억 원입니다. 서울옥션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56번지 52%이고 유보율은 1268.79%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41.26이며 전일 대비해서 30.31 더하기 1.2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83.71이며 전일 대비해서 7.58 더하기 0.87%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옥션의 2023년 6월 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4,390원입니다.